네, 어, 뭐 조금 어, 떨립니다. 예, 늘 카메라 앞에 서면 어, 떨리는 것 같아요. 어, 저는 지금 이제 대학에서 뭐 한국사도 가르치고 그리고 이제 한글 어, 운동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 제가 이제 젊었을 때 그 개그맨으로 어, 방송에 데뷔를 했었어요. 어, 그러니까 이제 천구백칠십구 년에 이 별이 빛나는 밤에라는 그 라디오 프로그램이 있었는데 그때 디제이가 이수만 씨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렇게 데뷔를 했고, 어, 저는 굉장히 그 제가 재밌고, 어, 사람을 잘 웃긴다고 생각을 했어요. 어, 그런데 사람들은 꼭 저처럼 생각 안 했던 것 같아요. 뭐냐면, 아니 저런 얼굴로 웃길 수 있, 있을까? 뭐 이렇게 굉장히, 어, 회의적인 시각으로 그러면서, 어, 개그맨보다는 영화배우나 모델이 어울릴 텐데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했거든요. 어, 그래서 그랬는지 제가 무명이 길었어요. 예, 한 십 년 가까이 무명 생활을 했습니다. 그래도 포기하진 않았어요. 왜? 어, 저에겐 꿈이 있었거든요. 어, 천구백팔십팔 년쯤인가요? 어, 그 일요일 밤에라는 그런 프로그램이 있었는데, 어, 그 당시는 이제 이 콩트 시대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 짤막짤막한 콩트를 하는. 어, 그때 이제 전도협이라는 게 있었어요. 이 콩트 제목이 전도협입니다. 뭔지 아시겠어요? 전도협. 모르시겠죠? 예, 그때 이제 천구백팔십칠 년에 이제 그 유월 항쟁 승리 이후에 그 이후에 전국에 이 노동조합이 굉장히 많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그 단체들이 많이 생겼어요. 어, 그래서 이제, 어, 방송에서도, 어, 그런 그, 어, 단체 얘기. 그래서 이제 전도협은 뭐냐? 예, 전국 도둑놈 협의회. 어, 그래서 매주 모여서, 예, 어떻게 털 건가? 어, 이걸 이제 아이디어 회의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회장님이, 어, 이번 주에 저 은행을 하나 털어야 될 것 같은데, 어, 어떻게 뭐 좋은 생각 있어? 이러면 이제 제가 이렇게 딱 손을 들고 얘기하는 거죠. 그때 이제 축구공을 하나 이렇게 딱 들고요. 아, 일단 이 공을 말이죠. 어, 이걸 이제 은행에다가 집어 던지는 겁니다. 예, 그런 다음에 은행에 들어가서 들키면 공 찾으러 왔다 그러고 안 들키면 훔치는 겁니다. 좀 싱겁죠? 예. 어, 이렇게 어떻게 화끈하게 안 웃으시고 그냥 피식피식 웃으시는 것 같아요. 예. 그런데 이런 그 좀 싱거운 거, 어, 이런 거에 또 좀 매력을 느끼신 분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이제 그 이후에, 어, 이제 청춘행진곡 뭐 이런 프로그램을 하면서 이제 시쳇말로, 에, 좀 유명해졌습니다. 스타가 된 거죠. 어, 퍼즐 특급 열차 아까 말씀을 드렸는데 거기에 이제 그 쥐돌이 야옹 하는 뭐 이런, 어, 이제 쥐를 잡으면서 우리 그 속담을 마-, 맞히는 뭐 이런 게 있었습니다. 그리고 아마 이 초성 퍼즐 이런 건 여러분한테도 그 익숙하실걸요? 뭔지 아시죠? 초성 퍼즐. 어, 예를 들어서 이제 뭔지 아세요, 진짜? 알고 이렇게 얘기하신 거예요? 네. 그래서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과자 이런 낱말이 있으면 초성이 이제 기역, 지읒이지 않습니까? 어, 그래서 이제 기역, 지읒 이렇게 불러주면은 과자! 뭐 이러면서 맞히는 거죠. 그죠? 그죠? 어렵지 않죠? 예, 한번 해볼까요? 어, 제가 그 초성을 두 개 불러볼게요. 맞히시면 이제 어, 뭔가 선물을 드려야 되는 거죠. 그죠? 어, 그러니까 빨리 그 낱말을 만드시면 돼요. 어, 니은, 리을. 어, 어느 분이 지금 제일 빨리 어떤 분이 얘기했어요? 여기! 맞습니다. 노래! 예, 이런 식으로 하는 겁니다. 여기까지 연습이고요. 예, <laughs> 이런 식으로 하면 되는 거고, 어, 진짜 문제를 드리겠습니다. 진짜 문제는 조금 어려워 보이죠. 그죠? 어, 세 글자 낱말. 세 글자 낱말. 어, 그래서 뭘, 어, 뭘 드릴까요? 자, 이거. 지읒, 지읒, 기역. 오, 저기. 오, 맞습니다. 오, 굉장히 빠르시네요. 오늘 저 자전거 타고 오셨어요? 이야, 정말 빠르십니다. 어쩜 그렇게? 왜냐면, 왜 그러냐면 이게 세 글자 좀 힘들거든요. 예, 제가요, 이건 이제 제가 최근에 그 좀 부끄러운 책입니다. 뭐냐면 나는 오십에 영어 공부를 했다는, 아, 이십 대 땐 뭐 하고 뭐 이런 책인데, 어, 아마 이제 지금 이십 대시죠? 예, 그, 어, 오십까지 갖고 계셨다가 어, 그때 가서 어, 읽으시면 돼요. 그 오른쪽에 계신 분하고 왼쪽에 계신 분한테도 이걸 전해, 전해주세요. 예, 그래서 제가 세 권을 준비를 했습니다. 예. 네, 예, 예, 네. 예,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이런 프로그램들도 하고요. 뭐 여러 가지 프로그램을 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좀 바빴어요. 바빴는데 가만히 있어보자. 그 뭐라 그럴까요? 아, 이게 저, <laughs> 저 한창 때, 젊었을 때, 아마 여러분 나이 또래 때, 예, 그때 사진입니다. 저 때가 훨씬 낫죠? 그죠? 예, 그러니까 이게 세월이 간다는 건 참 서글픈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게 참 어, 인생의 그 황금기, 이 황금기는 바로 여러분 지금 그 청춘 시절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에, 이제 저 때인데 아무튼 어, 이 스타가 되니까 굉장히 바빠지더군요. 예, 정말 그 어, 어떤 때는 이제 밥 먹을 시간도 없고, 그런데 음, 바쁘고 또 인기도 있고, 근데 그때 이런 생각이 든 거예요. 뭐 인간은 다 부족한 존재라고 얘기합니다만은, 아, 내가 뭔가 부족하다. 그래서 공부를 해야겠다. 어, 그런 생각을 하면서 이제 그 방송국에 있는 서점에 가서 이제 책을 막 사가지고 어, 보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그 공자의 이제 논어라는 책을 보게 된 거예요. 근데 이제 논어는 공자님이 직접 쓴 책이 아닙니다. 이제 그 제자들이 공자님의 가르침, 그 말씀을 어, 담아놓은 책인 거죠. 그러니까 요즘식으로 얘기하면 이제 어록입니다. 공자의 어록. 예, 그렇게 되는데 어, 공자님을 우리가 이제 그 인류의 위대한 스승 가운데 한 분으로 기억을 하는데요. 근데 제가 그 책을 보면서 아, 공자님은 인류의 위대한 스승이면서 동시에 돌아가실 때까지 공부를 하다 돌아가신 그 학생이다. 이걸 이제 발견을 한 거죠. 공자님이 일생을 이렇게 회고를 했는데요. 십오 세 지학, 그러니까 학문의 뜻을 뒀고, 삼십 세 이립, 그래서 스스로 독립을 했고, 사십 세는 불혹입니다. 여러분 이제 사십은 아직 멀었죠? 그죠? 아직 멀었어요. 삼십은 금방이에요. 예, <laughs> 금방입니다. 어, 사십은 불혹. 이건 뭐냐 하면 어, 그 어떤 어, 유혹에도 흔들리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리고 오십은 지천명. 이제 오십이 돼서 이 하늘의 뜻을 알았다는 거죠. 어, 그리고 육십은 이순입니다. 어떤 얘기를 들어도 다 이해하고 받아들일 수 있는 거고, 칠십이 종심이에요. 종심. 그러니까 마음 가는 대로 행동을 해도 전혀 도리에서 벗어나지 않는다. 예. 에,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어, 위대한 스승으로 어, 기억을 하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공부를 좀 이렇게 좀 체계적으로도 하고 싶고 또 좋은 선생님한테 좀 배우고 싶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제가 나이 마흔에 성균관대학에 입학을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그때부터 이제 뭘 공부했냐면 이제 한국사, 그리고 이제 저는 이제 한글 운동사를 공부해가지고 꼭 십삼 년 만에, 그러니까 이천십삼 년에 이제 박사 학위를 받았죠. 그리고는 이제 그 이후에 이제 학교에서 뭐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